창세기 백문백답, 노아홍수 새 언약, 무지개 언약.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노아홍수 후에 주신 하나님의 새 언약, 무지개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구 장 팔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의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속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예, 본문 말씀은요, 창세기 기록을 형성하고 있는 열한 개의 톨레도트 얼개 가운데 네 번째 톨레도트, 노아의 톨레도트에 속합니다. 톨레도트란 족보, 내력, 사적이란 뜻입니다. 이 톨레도트는 두 개의 큰 열린 문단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열린 문단은요, 다섯 개의 닫힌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다섯 번째 문단이 무지개 언약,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은요, 노아홍수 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질서와 축복의 언약의 말씀이거든요. 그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십팔 절에서 노아 홍수를 선포하시면서 노아 홍수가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방주 지어라 그러면서 이제 그런데 너하고 며느리들 아들들은 다 들어가라 그러면서 내가 너하고는 언약을 세울 거야 이렇게 미리 말씀하셨잖아요. 그 언약, 그 언약이 도대체 무엇인가가 드디어 노아홍수가 끝나고 나서 여기서 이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이 언약이죠. 창세기 구 장 팔 절 십칠 절은 하나의 닫힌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는 언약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 나오고요. 또 증거와 무지개라는 단어가 각각 세 번씩 사용됐습니다. 특별하죠? 일곱 번, 세 번, 세 번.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구 장 일 절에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라는 신명이 여기서 또 사용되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는 존함, 이 존함을 사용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강조적으로 나타내고 있죠. 노아뿐만 아니라 그 아들들에게도 직접 말씀하셨다는 사실이 여기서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죠? 내가 내 언약을 세운다. 본절은 그리고 내가로 시작을 합니다. 이처럼 인칭 대명사를 분리해서 사용한 것은 언약의 주체로서의 하나님 스스로를 강조하시는 것이다. 이 말씀은 뭐냐면 보통 주어가 없더라도요, 동사가 일 인칭이냐 뭐 이 인칭이냐 삼 인칭이냐 그 인칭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앞에 그 일 인칭을 나타내는 대명사가 없어도요, 일 인칭인 줄 알게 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그런데 특별히 인칭 대명사를 분리해서 내가라고 강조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를 강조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서술 자체가요. 그리고 여기 이제 히너니가 나오는데 이게 이제 번역이 안 되는데 이게 보라라는 감탄사거든요. 내가 내 언약을 세운다. 봐라. 이 말씀입니다. 언약의 대상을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언약의 대상은요, 노아의 가족뿐만 아니고 땅의 모든 생물들에게로 확대되잖아요. 이것은 노아홍수 심판이 모든 생물들에게 행해졌음과 어, 병행을 이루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생물들은 각기 종류대로 방주에 보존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언약을 세우시는 겁니다. 언약의 내용은 우선 노아홍수와 같은 물심판이 다시는 없을 것을 두 번 반복적으로 강조하셔서 안심하게 하십니다. 자, 내가 너희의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을 거다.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않을 거다. 이렇게 강조하죠. 근데 우리가 이 뉘앙스를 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이 홍수라고 하는 이 심판, 노아홍수가 모든 생물들을 멸절시켰는데 거기에 살아남은 동물들, 사람들은 우리가 그 속에서 살아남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러면서도 그 얼마나 그게 무섭고 마치 트라우마가 됐겠죠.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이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 때문에 모두 모든 동물들이 다 멸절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물들의 이 생각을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죠? 근데 우리가 좀 수사적으로 표현하자면 그 동물들도 우리가 저 사람들 때문에 다 언제든지 멸절당할 수 있다는 이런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언약을 누구하고 노아와 아들들에게, 가족들에게만 아니고 모든 생물들에게 하나님께 세우신다고 여러 번 강조하시고 그들을 글쎄요, 안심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그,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이 표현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운다. 다시는 예, 홍수 이거 가지고 너 멸하지 않을게 라고 안심을 시키시는 말씀, 이렇게 느껴집니다. 구 장 십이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십이 절에서요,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라고 말씀하셨고, 십삼 절에서 나와 세상 사이에 라고 말씀하셨고, 십오 절에서는요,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라고 말씀하셨고, 십육 절에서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의, 십칠 절에서는요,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이런 표현들은요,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하찮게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존중히 여기시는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대상으로서 지금 그들에게 약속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은 그들을 피조물이지만 그렇게 존중히 여기시고 귀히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고, 또 이 약속은 불변하다는 것을 또 강조하시는 이런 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 장 십삼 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하나님께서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로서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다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보실 때마다 기억하시겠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무지개는 전에 없었던 언약의 증거로서 나타나게 된 것으로 보는 것이 문맥상 타당해 보이죠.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유추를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노아홍수 이전에 없던 무지개가 노아홍수 이후에는 생길 수 있을까? 예, 물리적으로 우리가 한번 본다면요, 이 무지개가 나타나는 것은요, 혼합광선이 프리즘을 통과하면서 빨주노초 파남보로 이렇게 위에는 적외선, 아래는 자, 자외선 이렇게 이제 분광, 분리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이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이미 분리된 이 분광은요, 프리즘을 통과시켜도 더 이상 무지개가 나타날 수 없겠죠. 바로 그겁니다. 예, 태양빛은 어, 혼합광선이 돼 물방울이 프리즘 역할을 해서 무지개가 형성되는 거거든요. 혼합광선이 아닌 분광은 무지개를 만들지 못합니다. 노아홍수 이전에는 무지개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창조주간 둘째 날 형성된 물층을 통해서, 그래서 이게 혼합광선이 분광이 돼서 들어왔던 것으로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홍수 이전에는요, 궁창에 물을 통과하게 되죠. 빛이 이 지구상으로 들어올라 그러면 우리한테요. 그러면 그때 이미 태양광이 산란된 상태로, 분광의 상태로 들어왔다. 예, 그러니까 대기 중에 무지개가 형성이 안 됐겠죠. 노아홍수 이후에 이제 궁창의 물층이 다 파괴되어 버리지 않습니까? 프리즘이 이제 없어진 거죠. 그런 이제 깨지지 않고 혼합광선이 그대로 유입이 되고 그 혼합광선이 대기 중에서 산란돼서 그래서 무지개가 형성되어 나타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한 홍수가 되지 않을 거다. 여기서 기억하리니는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사용된 단어죠. 늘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겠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억 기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뭐 실수하시거나 기억을 예, 안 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내가 이거 무지개 세워주고 우리의 내가 이거 보면 내가 내 기억할게라고 하신 말씀은 뭐겠습니까? 이게 절대로 내가 이렇게 너희 꼭 지킬 거야 라고 해서 우리를 안심시켜 주시는 이런 표현이죠. 이게 절대 불변의 보증을 강조하고 계신 겁니다. 구 장 십육 절 무지개가 구름 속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자, 언약의 내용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이 전부일까요? 우리 피상적으로 겉으로 보기에는 지금 그거밖에 나타나 보이지 않죠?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 안 할게. 아니 노아에게 그 방주를 지, 너 지어라 그러면서 내가 너와는 언약을 내가 세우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노아, 노아홍수가 끝나고 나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말씀하시는데, 그럼 그 언약 내용에 내가 다시는 물로 멸하지 않을게, 이 말씀이 전부이겠습니까? 좀 이상하죠. 근데 그 안에는 아마 이게 더 깊은 뜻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이 히브리 원어를 보면 우리가 그걸 알 수 있는데요. 언약이란 단어가요, 일곱 번 사용됐지 않습니까? 이 문단 내에 언약은 상형 문자적 의미로 보면요, 아들의 십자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언약이란 단어 자체가, 베리트가요. 그 다음에 증거 세 번 사용됐죠. 이 하나님 못 십자가 이런 뜻입니다. 예, 증거 오트가요. 하나님께서 못 박히신 십자가, 이것이 증거라고 하는 단어가 가진 상형 문자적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무지개라는 단어가 또 세 번 사용됐지 않습니까? 무지개, 케셰트, 케셰트는요, 머리를 파괴하는 십자가 이런 뜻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이 말씀 떠오르죠.
이 그리스도께서 오실 이 언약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 이 내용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로 보건대 노아홍수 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과 모든 땅의 생물들과 세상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어떤 본질, 본체는요, 오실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무지개 언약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함으로 인한 가난에 대한 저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